정사면체는 정삼각형 네 개로 이루어진 입체 도형입니다. 삼각형 두 개를 합체하고 한 번 더 합체해주고요. 한 개를 들어 올리고 한 개를 들어 올려서 붙여주고요. 또 한 개를 들어 올려서 붙여주면 완성! 다음은 정육면체입니다. 정육면체는 정사각형 여섯 개로 이루어진 입체 도형입니다. 먼저 정사각형 두 개를 붙여주고 옆으로 또 붙여주고 아래로 붙여주고요. 위로 붙여줘서 십자가 모양을 만들어주고 한 번 더 붙여줍니다. 그리고 왼쪽을 들어 올리고 또 붙여주고 또 붙여준 다음에 이렇게 붙여주고 위로 뚜껑을 닫아주면 완성! 다음은 정팔면체입니다. 정팔면체는 정삼각형 여덟 개로 이루어진 입체 도형입니다. 먼저 이렇게 두 개를 붙여주고 배 모양이 되게끔 이렇게 붙여주고 위로 하나 더 붙여주고 이거를 한 개 더 만들어주고 이렇게 들어 올려서 피라미드를 한 개 만들어 놓고 또 피라미드를 한 개 만들어서, 이게 좀 어려운데 잘 보시면 이렇게 한번 붙여주고 들어 올려서 한번 붙이면 정팔면체 완성! 다음은 정십이면체입니다. 정십이면체는 정오각형 십이 개로 이루어진 입체 도형입니다. 오각형에 오각형을 붙여주고 붙여주고 남은 세 면도 똑같이 붙여서 꽃 모양을 만들어주고 또 한 개를 더 만들어 줍니다. 그 다음에 이걸 들어 올려서 붙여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붙여줍니다. 그리고 뒤집어서 이 뾰족뾰족한 데 집어넣고 이렇게 합체해주면 완성! 다음은 정이십면체입니다. 정이십면체는 삼각형 이십 개로 이루어진 입체 도형입니다. 먼저 전개도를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한번 두 개를 붙이고 지그재그로 이렇게 붙여줍니다. 가끔씩 이렇게 뜨는데 이거는 이렇게 뒤집어서 붙이면 됩니다. 열 개를 이렇게 해서 붙여줍니다. 열 개를 다 붙였으면 그리고 이쪽도 한 개 더 붙여주고 이거를 계속 여러 번 반복해서 붙여줍니다.
전개도가 완성되었습니다. 먼저 이걸 이렇게 돌리고, 일단 돌돌 말아야 되는데 이게 좀 어려운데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요렇게 연결해주고, 다듬을 때도 이렇게 잘 다듬어야 돼요. 이렇게 이, 이렇게 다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듬으면 정이십면체 완성!